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생 언약, 호세의 언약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큰 은혜를 주시고 송구영신 예배로 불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영적 예배의 시간, 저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오니 최고의 영광 받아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마다 깨달음을 주시나니 그때에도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음이로다. 하나님 떠난 12가지 본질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인 창세기 3장 15절 언약 성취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대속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구원해 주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모든 걸 잃어버린 때에도 아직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절대 개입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솜씨를 찬양하고 기대하며 아직도 내게 호흡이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내 코에 있음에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하나님의 때가 다시 오고 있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으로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심을 확신한 욥처럼 저희들에게도 저희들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도 언약의 여정을 누림 속에서 항상 나와 함께 내 우편에 내 옆에 내 앞에 계시고 주인으로서 지켜주시고 계심을 실질적으로 깨닫고 24시 감사하는 은혜를 이 시간 주옵소서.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를 위해 호남 땅 여수 군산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우리 참소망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있게 하시고 교회의 언약이 나의 언약이 되어서 교회의 언약을 통해서 111 운동과 요게벳 학교 어린이집 DCK 천명산업의 언약을 이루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강단 말씀 흐름 속에서 말씀대로 되어지고 믿음대로 되어짐을 믿는 은혜를 주시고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 오직 복음, 오직 전도, 오직 선교, 오직 후대운동 후 절대 대열에서 행동할 수 있는 성령 충만과 능력을 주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교회의 영적 바탕 속에서 여덟 번째 렘넌트가 우리 교회의 렘넌트 중에서 일어나고 중직자들에게 로마서 16장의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같이 전도자 우리 목사님을 돕는 부동식 증인으로 그리스도 절대 제자로 세워주옵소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 바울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사도행전 19장 21절, 23장 12절, 27절, 24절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 로마 복음화를 위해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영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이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새롭게 확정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새롭게 각인뿌리 체질이 갱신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거는 오직 복음 전환점이 결단 시간표가 되어서 일평생 쓰임받는 행복한 언약 전달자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2021년도에는 개인, 가정, 자녀, 가문, 직장, 직업, 학업, 산업 현장에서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권세를 누리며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고 이 시간 나에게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을 주시고 매일매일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복음 만날 자 작정된 자를 붙여주옵소서. 새해에는 전능자가 주시는 깨달음으로 시험, 고난, 환난, 불신앙 앞에서 굴복하지 않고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귀에 들려져서 전도운동 대열에 쓰임받는 복음 전성기를 맞게 하셔서 살아있는 복음의 전설로 세워주시고 복음 명문 가문으로 후대에게 거듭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시대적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 전도자로 세워주신 우리 목사님께 최고의 성령 충만과 우력을 1천만 배 주시고 렘넌트 7명에게 주셨던 영감을 주시고 영안을 열어주셔서 가시는 곳마다 모든 현장이 말씀으로 정복되고 살아나게 하시고 말씀 충만 속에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주시옵소서. 가내의 평강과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새신자들을 축복하시고 연약자 병중에 있는 자를 축복하시고 보이지 않게 헌신하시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안수기도의 원당기도의 임직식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237 나라 미주 유럽 5천 종족에게 복음 전할 최고의 해가 되도록 교회와 전 성도님들을 복음 행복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영광을 드리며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왕으로 오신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